렌즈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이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는데요. <clears throat> 지금 방금 일어나서 목소리가 좀 꿀이지만 좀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. 일단은 제가 영상 그거 용량이 너무 작아서 빨리 끝내야 되기 때문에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요 액계 이름은 안 지었어요. <laughs> 얘 이름 뭘 할지를 몰라가지고 일단 얘가 진짜 촉감도 좋고 랩도 잘 돼요. 그럼 당연히 풍선도 잘 되겠죠. 짠! 생명력 진짜 좋아요. 갈수록 커지는데 풍선이. <laughs> 손에 잘 가끔씩 묻지 많이는 안 묻어요. 방금 풍선할 때 좀 묻어가지고 제 흐르기도 빨라요. 아이고. 아이고. 그리고 몰드도 꽤 잘 돼요. 근데 몰드가 녹아. 아, 자막을 없이 하니까 좀 익숙하지가 않네요. 연두색빛도 나는 것 같은데 제가 연두색 액계를 넣어서 그런가? 톡톡 잘 끊기고 완전 촉감이 진짜 짱짱. Good. 제가 구독자 7명 된 거 정말 감사드리고요. 구독자분들 감사합니다. 그럼 빠빠이. 좀 부족한 영상이지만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